저는 미국에서 평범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마일즈라고 합니다. 저는 그동안 제 인생을 정말로 열심히 살아왔다고 자부하는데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컴퓨터 게임을 몹시 좋아했지만 좋은 대학교와 좋은 직장을 위해 찰나의 즐거움을 포기한 채 열심히 공부했고 결국 미국에서 꽤나 알아주는 회사에 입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제 젊음을 바쳐서 입사하게 된 회사에서 저는 도저히 적응을 할 수가 없었는데요. 공부만 할 줄 알았지 일머리가 전혀 없던 저는 매번 실수만을 연발했고 늘 동료들의 비웃음과 조롱거리가 되기 일쑤였습니다. 입사 첫날에는 그렇게나 설렜던 회사였지만 몇 달이 지난 지금 회사는 제게 정말 지옥 같은 곳이 되어버렸죠. 그나마 버틸 수 있었던 건 직원들 중 오직 한국인 동료들만은 저를 이해해주고 알게 모르게 많이 도와줬기 때문인데요. 사실 제가 처음 회사에 왔을 때 가장 놀랐던 부분도 바로 한국인들이었습니다. 이 회사에는 이상하리만큼 한국인 직원들이 많았고 그들은 하나같이 회사 내에서 인정받고 있으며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었거든요. 물론 저는 인종차별주의자가 아니고 한국인들을 무시하는 건 더더욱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한국은 비영어권 국가고 영어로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기에는 몹시 불리한 국가 중 하나죠. 그럼에도 한국인들은 어떻게 언어의 장벽을 극복하고 미국에서도 꽤나 인정받는 회사에서 잘 적응할 수 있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약 이런 한국인 동료들을 따라한다면 아무에게도 인정받지 못하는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하게 되었죠. 그렇게 저는 한국인들을 관찰하기 시작했고 그들을 유심히 지켜본 결과 저는 어째서 한국인 동료들만 사랑받는 것이며 모든 핵심적인 일은 전부 한국인 동료들이 맡게 되는 것인지 그 이유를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 한국인들은 자신들의 언어적 불리함을 성실함과 일머리로 극복해냈는데 거기에 더해 이들은 남을 위해 기꺼이 불편을 감수하는 멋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동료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수밖에 없던 것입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분명 다음 날까지 완료해야만 하는 일을 외주업체의 실수로 결과물을 받지 못한 적이 있었는데 이런 엄청난 비상 상황에 저희 팀은 정말 난리가 나게 되었죠. 그러나 상황이 이런데도 자신이 희생하겠다고 나서는 사람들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당연히 이건 자신의 커리어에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일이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일에 잔업까지 해가면서 자신의 시간을 투자하는 바보 같은 사람이 있을 리가 없었죠. 하지만 그렇게 침묵만이 가득한 회의실에서 한국인 동료만은 자신이 해보겠다고 기꺼이 나서더군요. 저희는 아무리 한국인이더라도 이런 대형 실수를 메꾸기에는 역부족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이고 매뉴얼에도 없는 일이었거든요. 그러나 다음날 출근을 해서 한국인 동료의 얼굴을 보자마자 저는 엄청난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밤을 새웠는지 퀭해 보이는 얼굴을 한 한국인 동료는 자신이 밤새 처리한 결과물을 보여줬는데요.
그는 이전에 업체 쪽에서 처리한 샘플을 보고 그대로 따라해봤다고 말했는데 자신이 작업을 하면서 더 추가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한 부분까지 전부 자료로 정리해둔 것을 보고 저희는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을 하루도 안 되어 처리할 수가 있는 걸까요? 저희는 한국인 동료가 대충 밑작업만을 해놓으면 그 후에 힘을 모아서 수정 작업을 거쳐야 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한국인 동료는 외주업체에 맡긴 것과 별다를 바 없는 훌륭한 퀄리티를 보여줬고 심지어 밤을 새우면서까지 일을 끝마치는 엄청난 책임감과 희생정신을 보여준 것을 보고 저는 놀라서 벌어진 입을 다물 수가 없었죠. 그 외에도 한국인 동료는 자신이 언어적인 불리함을 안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러한 공백만큼 더욱 열정적으로 배워나갔는데 그들은 다른 직원들과는 달리 교육 과정에서도 업무에 대한 질문을 끊임없이 했으며 선배들이 가르쳐주는 모든 교육을 노트에 직접 적고 계속해서 살펴보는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줬죠. 그래서 한국인들은 다른 직원들보다 10배는 빠르게 업무를 배우는 것 같았습니다. 충격적이었던 건 한국인들은 업무를 빠르게 배우기도 하지만 일도 남들보다 훨씬 잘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팀원들과 협업을 하면서 정해진 기일 내에 업무를 전해주지 않는 건 정말 비일비재합니다. 저처럼 일을 못해서 정해진 기일을 못 지키는 경우도 있지만 불성실한 태도로 업무를 계속해서 미루느라 다른 팀원들에게 피해를 주는 경우도 많죠. 하지만 한국인들은 하나같이 그 누구보다 업무를 빠르게 처리하고 반드시 정해진 기일보다 하루는 더 빨리 결과물을 전해줬습니다. 가끔 팀장님이 저녁에 긴급하게 자료 요청을 할 때도 오직 한국인들만 희생정신을 발휘해서 다음날 아침에 자료를 받아볼 수 있도록 준비해주곤 했죠. 이러니까 한국인 동료들의 평판이 좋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며 이들의 능력을 모든 직원들이 인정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눈을 딱 감고 이런 한국인들의 모습을 따라해보기로 했고 첫 일주일은 정말 죽을 것처럼 힘들었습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왔다고 자부하는 저였지만 한국인들처럼 행동하기란 정말 어려웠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 악물고 한국인 동료들의 행동을 따라했고 심지어 그의 출퇴근 시간마저 따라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몇 달 동안 한국인으로 살았고 한국인들의 말도 안 되는 업무 능력까지 흉내낼 수는 없었지만 나름 업무 성과가 상당히 늘게 되었죠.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모두에게 쓸모없다며 조롱당했던 제가 이제는 사내에서 수상까지 하게 되는 쾌거를 이룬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수상을 하게 되면서 회사의 임원분과 식사를 하는 영광스러운 자리도 가지게 되었는데요. 식사를 하면서 선배님께서는 제가 빠르게 업무 성과를 키울 수 있었던 비결이 뭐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당연히 한국인들을 그대로 따라했다고 했고 제 대답을 들은 선배님은 조금 놀라는 기색을 보이시더군요. 그리고 제게 한국의 젊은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성실하게 일할 수 있는지 아냐고 물어보시더니 이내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선배님은 30년 전 관리직 신분으로 한국에 파견된 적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는 그때는 한국을 별 볼 일 없는 나라라고 생각했고 한국에 가야 한다는 사실에 대해 무척이나 화가 났다고 했는데요. 그러나 한국에 파견된 지 정확히 일주일 만에 그는 한국인들의 하나같은 모습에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일단 지금의 한국 젊은 세대들의 윗세대라고 볼 수 있는 30년 전의 한국인들은 자신이 살면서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특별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들은 일과 가족에 그야말로 미친 사람들처럼 보였다는 것입니다. 자신보다 가족을 훨씬 더 사랑하고 일과 관련된 부분이라면 조금의 융통성과 불성실함도 용납하지 않는 그 당시 한국인들의 태도는 한국을 별 볼 일 없는 나라라고 생각했던 자신을 부끄럽게 만들었다고 했는데요. 당시에 선배님께서는 늘 어떻게 하면 휴가를 잘 사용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회사 일을 덜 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지만 한국인들의 밤낮도 없이 주말과 휴가를 전부 반납하고 오로지 가족만을 위해 일에 올인하는 모습을 보고 자신의 아마추어 같은 태도를 반성했다고 했죠. 이뿐만 아니라 한국인들의 가족끼리의 유대감은 굉장히 끈끈해서 부모와 자식뿐만 아니라 심지어 조부모와 손주들끼리도 많은 소통을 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지금 세대의 윗세대라고 할 수 있는 당시의 한국인들은 한국을 경제대국으로 올려놓은 영웅들이었고 그들의 후손은 이러한 영웅들이 한국의 수준을 올려놓으면서 겪어야 했던 고통과 희생, 그리고 기적을 만들어내기 위해 보인 부지런함과 성실함 등을 직접 보면서 성장했기 때문에 자연스레 한국 중장년층들의 부지런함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저는 굉장히 놀랐습니다. 지금의 한국인 동료들보다 이들의 윗세대가 더 성실한 사람들이라니 도저히 믿기지가 않았거든요. 어떻게 이들보다 더욱 부지런한 사람들이 존재할 수 있단 말인가요? 제 혼란스러운 표정을 읽었는지 선배님은 또다시 놀라운 이야기를 이어나가셨는데요. 그는 저보고 한국을 가본 적이 있냐고 물었는데 한국을 직접 가본다면 제가 봤던 한국인 동료들처럼 빠르고 효율적인 일처리를 통해 한국 사회를 더욱 빛나게 하는 한국인들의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관공서나 공공기관 등 어디를 가더라도 다른 나라에서는 일주일 혹은 몇 달씩이나 걸리는 일들을 한국인들은 10분도 안 되어 처리하는 놀라운 일처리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도 전부 한국의 중장년층들이 구축해놨던 한국의 놀라운 체계가 바탕이 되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라고 언급했죠. 한국인들만의 부지런한 정신과 끈끈한 유대감은 그야말로 계속해서 전해져 내려와서 한국인이라는 민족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있던 것입니다. 그는 한국인들과 몇 년 동안 함께 해본 뒤로 한국인들처럼 살지는 못해도 그들에게 배운 대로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살기로 다짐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한국인들에게 가르침을 얻은 선배님은 회사에서 인정받기 시작했고 지금은 아시아 지역 전체를 총괄하는 역할을 맡고 있을 정도로 회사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 인물로 발돋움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한국인들의 놀라운 정신을 본받고자 선배님은 회사의 인사 과정에서 한국인 채용을 적극 추천했고 그렇게 채용된 한국인들은 늘 놀라운 성과를 냈기 때문에 회사에서도 자연스레 한국인 직원을 선호하는 분위기가 형성될 수 있던 것이었습니다. 선배님께서는 한국인들을 겪은 뒤 늘 치열하게 살아왔지만 한국인들에 비한다면 여전히 새 발의 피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이 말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이들의 조상으로부터 계속해서 계승되어 내려오고 있는 뛰어난 민족성은 한국인들을 더욱 우수하게 만들고 있고 한국인들의 한계는 도저히 가늠이 안 되거든요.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인들의 부지런함에 충격을 받았던 미국인의 사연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